그 옛날 그 이솝 우화라 그러죠. 어느 날 개가 한 마리 이렇게 어딘가를 가다가 엄청나게 큰 고기를 이렇게 딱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게 웬 떡인가. 아, 웬 떡이 아니라 웬 고기네. <laughs> 그래서 이게 웬 고기인가 하고 이제 그 고기를 덥석 물은 거예요. 그래서 물고는 보면 그 자리에서 먹는 개들도 있는데 개 습성상 그 이제 뭐가 먹이가 생기면 자기 은신처로 가지고 가서 이렇게 먹는다거나 거기에 이렇게 보관을 한다거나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개가 그걸 물고 이제 자기가 있는 집으로 가는데 개울가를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리가 하나가 있어요. 개울을 지나가는데 외다리가 하나 있는데 그 다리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물속에서 웬 개가 <laughs> 왠지 자기를 이렇게 비웃듯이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저 자식 표정이 왜 저래? 이러면서 벌써 이미 좀 마음이 상했어. 좀 나를 막 되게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지. 그래서 살짝 기분이 상했는데 자세히 봤더니 그놈이 입에 엄청 큰 고기를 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자기도 입에 고기를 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물이 일렁거릴 거 아니에요. 일렁일렁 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나보다 고기가 더 큰 걸 물고 있는 것 같은 거야. 내가 물고 있는 고기보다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그런 표정을 딱 지으면서 비웃듯이 이렇게 더 큰 고기를 물고 있는 거지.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아까 나한테 비웃기도 했는데 고기까지 더 커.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분노심으로 짖은 거예요. 그러면은 개가 짖으면 개 입에 물고 있는 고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져요.
그렇죠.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큰 고기를, 그것도 굉장히 또 쉽게 얻었던 고기였는데 그거를 그냥 물에 풍덩하고 떨어뜨리고 못 먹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물을 바라봤더니 여전히 나를 비웃고 있고 <laughs> 근데 그놈도 고기는 없고. 네. 이해가 되죠?
네.
네. 그러면 그 물속에 있는 개는 당연히 그 고기를 물고 가던 개에 비춰진 모습이겠죠. 결국은 자기 모습이죠. 자기 모습. 여러분들 이 얘기 듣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뭐예요?
내가 내 모습을 안 보고 있구나.
그래서 이 개가 참 어리석었다. 어리석어가지고 세 가지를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딱 주웠어요. 근데 사실은 그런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그런 말 있잖아요. 쉽게 얻은 건 쉽게 나간다. 그렇죠. 그 개가 너무 쉽게 어쨌든 뭔가를 얻었어. 예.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나쁜 건 아니죠. 여하튼. 그래서 이제 개울가를 딱 지나가는데 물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서 딱 하나 이제 그 알아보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물이에요. 물은 어때요? 계속?
흘러요.
그렇죠. 흐르니까 현상적으로 봤을 적엔 어때요? 일렁이는 거죠. 이렇게 일렁일렁. 그래서 우리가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이라는 게 숨도 어때요? 들어 마시고 내쉬고 또 내쉬고 들어 마시고 사실 이것도 일렁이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은 이 숨이라는 걸로 계속 일렁거리고 있어요. 그리고 감정도 어때요? 그럼요. 감정도 일렁일렁. <laughs> 그럼요. 막 하루에 수십 번도 감정도 일렁일렁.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 표정도 어때요? 일렁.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이 개가 자기란 걸 못 본 거예요. 그 일렁거림 때문에. 그래서 저놈이 나를 지금 비웃고 있구나. 네, 무시받은 기분이 난 거죠. 여러분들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laughs> 보면서 가끔 무시할 때 있죠. 그러면 정말 왜 굴러온 복을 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뭔가 다시 이렇게 뭔가 좋아질 수 있는, 거듭날 수 있는 막 좋은 기회가 왔는데 내가 나를 무시하는, 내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내 진가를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낮은 의식이 그런 복도 걷어차게 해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자기를 알아보지 못한 어리석음. 그리고 두 번째는 욕심을 냈어요. 그러니까 저놈이 나보다 더 큰 고기를 물고 있는 것 같아. 네. 그래서 그걸 뺏으려고 짖은 거예요.
저걸 뺏어야 되겠다. 그래서 딱 짖었는데 위협적으로 엄청 크게 짖은 거죠. 내가 너보다 더 세! 이런 걸 막 과시하려고 엄청 세게 짖었는데 엄청 빠른 속도로 고기가 떨어진 거죠. <laughs> 자기가 자기를 과시할 때 있잖아요. 불필요하게. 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막 내가 나를 <laughs> 막 이렇게 과시를 할 때 그때 여러분들의 인성도 여러분들의 인격도 그런 것들도 같이 순식간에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욕심을 냈어요. 이렇게. 그 욕심을 어떻게 냈는가 하면 과시하는 걸로. 더 막 이렇게 부풀려서 내가 나를 막 부풀린 거예요. 그래서 막 더 크게 짖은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화를 낸 거예요. 화를. 네. 화를 내면서 막 짖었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그 화내는 거는 화를 왜 내면 안 되는가 하면은 이건 이제 우리 몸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심장은 오행 중에서 화기에 해당이 됩니다. 예, 뜨거운. 여러분 심장 그릴 때 보통 이렇게 하트 그리죠. 그래서 막 그 열이, 심장의 열이 이 감정 중에서 <clears throat> 분노하고 제일 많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심장이거든요. 그래서 그 열이 밑으로 못 내려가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화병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여하튼 그러면은 그 화기는 내려가야지 정상인데 그게 이제 올라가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화기가 위로 올라가게 되면 판단 능력이 흐려져요. 좋은 선택을 하지 못해요. 화가 난 상태에서 여러분 좋은 선택할 수 있습니까? 네. 화가 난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 뭔지 알아요? 다 덤벼! <laughs> 이제 물불 안 가린다 그러잖아요. 막 그래서 막 보이는 게 없어요. 그래서 막 다 덤벼 이렇게 된다거나 아니면 이제 다 포기해버려요. 됐어, 그만해. 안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막 금방 포기해버린다거나 아니면 말도 안 되게 막 다 덤벼 막 이러면서 <laughs> 객기를 부린다거나. 그러니까 판단 자체가 안 돼요. 감정이 나쁜 건 아니지만 감정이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에서 좋은 판단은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분이 되게 좋을 때도 어때요? 좋은 판단 할 수 있어요?
잘 안 돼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뭐 이렇게 용돈 받고 싶을 때 부모님 기분 좋으실 때 이렇게 찾잖아요. <laughs> 판단하시기가, 예, 판단이 이제 다 오케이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분위기를 딱 찾아가지고 기분 좋으실 때 그때 이제 뭐 내가 필요한 거 딱 얘기하면 좀 흔쾌하게 그래 알았어 뭐 이러면서 해주는데, 근데 막 별로 이렇게 감정이 별로 안 좋으셔. 그럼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해도 야단 맞아요. <laughs> 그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하냐. <laughs> 진짜로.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없이는 살 수 없어요. 그거는 바다에 가서 파도가 잠잠해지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생명이에요. 살아있기 때문에 감정이 있다. 죽은 사람은 감정이 없죠. 그래서 감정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감정적일 때는 현명한 판단 그리고 좋은 선택을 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 화기가 위로 뜨지 않고 아래로 내려갈 수 있도록. 그래서 아래로 내려갔을 때 건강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여하튼 그래서 이 개는 세 가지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자기를 알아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와칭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욕심, 욕심을 내는 어리석음. 그리고 또 화를 내는, 예, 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내므로 인해 가지고 그 기회를 놓친 거죠. 그래서 요즘에 뭐 보면 이제 뭐 흑수저, 금수저, <laughs> 뭐 요즘엔 다이아몬드 수저까지 나왔다면서요. <laughs> 예, 뭐 그런 걸로 젊은이들의 계급을 저는 조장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저 같은 거, 여러분 수저 물고 나왔어요? <laughs> 아무것도 물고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은 나 여기 있다 이렇게 울면서 나왔지 여러분들 입에 그런 거는 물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미 뭐 성공할 사람은 다 정해져 있고 뭐 그렇게 이렇게 스스로를 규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규정하고 막 이렇게 잣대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난 태어날 때 울면서 태어났지 <laughs> 수저 같은 거 그런 거 물고 태어나지 않았다.
그리고 이 세 가지만 범하지 않는다면 난 언제든지 스스로 나한테 주어진 기회를 스스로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용기와 지혜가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도에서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바라볼 수 있도록 그 지감이라는, 감정을 그친다가 지감이거든요. 그래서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수행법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화내는 것을 조절할 수 있도록 조식, 그건 호흡입니다. 호흡. 그러니까 숨을 다스리는 수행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이 욕심이잖아요. 그건 이제 금촉이라 그래서 부딪힘을 금한다. 근데 여기서 부딪힘은 이렇게 고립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불필요한 마음을 닿게 하지 않는다. 욕심이죠. 그래서 욕심을 내려놓는다라는 표현하고도 이렇게 일맥상통할 거예요. 그래서 지감, 조식, 금촉, 감정을 그치고 호흡을 고르고 그리고 불필요한 부딪힘을 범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수행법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이미 금수저인 사람, 어차피 해도 안 되는 흑수저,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고 내가 그러한 것들을 수행을 통해서 조절하고 또 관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주인이 될 수 있다면 저는 누구나 또 자기 인생의 행복한 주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실까요?
네.
네.